이제 넘어갈까요? 그러면 다음으로.
네.
네. 어, 이제 다음으로는 이 입관 이후에 이제 천연두가 만주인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좀 보려고 하는데, 어, 천육백사십사 년에 이제 청은 북경을 점령하면서 이 중원 지역으로 진출하게 됩니다. 예, 만주에 거주하던 이 만주인 황족과 귀족들이 대부분 북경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중국 지역으로 진출을 하다 보니까 이 천연두에 대한 위협도 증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황실 전용의 피두소, 어, 천연두를 피하는 공간을 마련하게 됩니다. 이 북경성 남쪽과 이 북쪽에 각각 두 개, 각각 한 개씩 이 피두소가 마련이 됐는데요. 하지만 이런 청왕실의 대책에도 불구하고 이 천육백사십사 년부터 천육백육십일 년 사이에 많은 황실 인사들이 천연두로 목숨을 잃게 됩니다. 어, 천육백사십구 년 천연두로 순치제의 숙부였던 예친왕 도도가 사망을 하는데요. 이 도도 같은 경우는 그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 순치제 때는 이 순치제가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그 순치제의 삼촌인 도르곤이 섭정을 하게 됩니다. 한 십사 년, 십 년 동안 섭정을 하게 됐는데요. 이 도도 같은 경우는 이 도르곤의 친동생입니다. 친동생이고, 이 청나라가 강남을 공격했을 때 매우 큰 공을 세운 사람인데, 이 사람도 이 천연두로 그러니까 젊은 나이에 사망을 하게 되고요. 또 천육백육십 년도부터 육십일 년까지 뭔가 사, 황실 인사들이 많이 사망을 하게 됐는데, 대체로 사학자들은 어, 천연, 북경 지역에 천연두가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 황실 인사들이 많이 사망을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육백육십 년 팔월경에 이제 순치제가 총애하던 후궁이었던 동고비, 만주어로는 동고비라고 하고 한문으로는 동악비가 천연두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에 정, 일월 달에 바로 천육백육십일 년 일월 달에 어, 순치제가 스물세 살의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 어, 공직 사인은 천연두라고 하는데 사실 순치제의 죽음에 대해서는 그 당시부터 말이 많았어요. 워낙 젊은 나이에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뭐, 뭐 야사들이 많은데 이 동, 동고비의 주, 그 순치제가 사랑했던 동고비의 죽음도 좀 의심적인 게 많았나 봐요, 그 당시에. 그래서 동고비의 경우에는 황실 암투에 의해서 암살되었다는 설도 있고요. 그래서 순, 동고비가 그렇게 죽, 죽어버리니까 순치제가 강희제한테 양위를 하고 스님이 됐다, 이런 설도 존재를 합니다. 근데 지금까지 역사학자들이 공직 사인으로 이제 천연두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 이제 공식적으로는 천연두로 순치제도 사망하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청실록 기록을 보니까 순치제가 죽기 한 이틀 전에 그 순치제의 친척이었던 그 신군왕 돈이 한, 한자로는 단위인데, 단위라는 사람이 한 스물, 스물한 살인가? 엄청 젊은 나이로 죽었다는 그 기록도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북경 지역에 천연두가 그 당시에 만연을 했고, 결국 황제 인사들이 천연두로 많이 죽지 않았나 이렇게 추측이 되고요. 이 천연두는 강희제의 황위 계승과도 관련이 깊습니다. 왜냐하면 이 청나라가 북경으로 들어온 뒤 몇 번 천연두가 발생이 됐거든요. 그, 그 와중에서 많은 황족들, 또 어린 아기들이 많이 죽어요. 그런데 강희제 같은 경우는 천연두에 한번 심하게 걸리고 회복을 했어요. 이미 천연두에 면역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황실에도 엄청 경사스럽게 생각을 했고, 결국 이것 덕분에 황, 황제에 오를 수 있다는, 오르게 됐다는 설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뭐 능력도 좋았고 강희제가, 하지만 어, 천연두의 면역이 되었기 때문에 상당히 건강을 인정받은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게 중요한 황위 계승의 요인이 되지 않았나 보고요.